42번 4차 방정식의 두 실근의 곱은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4차 방정식은 일반적으로 근 4개를 가지겠죠? 근데 그 안에 실근과 허근의 개수가 몇 개씩인지만 좀 바뀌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. 그렇다면 근을 다 구하려고 봤더니 역시 x제곱을 a로 치환할 수 있겠어요. 근데 왜 그런 거냐? 짝수만 있으니까. 짝수차만 있으니까 가능한 겁니다. 홀수차가 껴있으면 이런 치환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5는 0, 3, 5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a 마이너스 3, a 플러스 5는 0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시 이제 돌려줘야겠죠? a를 x제곱으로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, x제곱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지금 이 부분에서 실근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. 실근이라는 건 여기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럼 하나는 루트 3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? 두 개를 곱하면 결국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.